하나님의 말씀은 말라기 4장 1절에서 3절, 구약 제일 마지막 성경 제일 마지막 장입니다. 말라기 4장 1절에서 3절 제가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22년 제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가 이 새해를 우리가 희망차게 출발을 해야 되고 또 그렇게 축원합니다. 사람에게 희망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희망이 있으면은 살아갈 용기가 생기고 또 현재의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나 가진 것이 많고 또 권세가 있다 하더라도 사람이 희망이 없으면은 절망하고 좌절하고 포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는 희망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데, 특히 우리 이제 성경의 기독교 신앙은 희망이 있는 소망의 종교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에도 사랑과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항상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소망은 이 세상 것은 없어지더라도 이 소망은 영원히 있는데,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는 이 희망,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첫 주에 2022년 첫 주에 이 희망과 소망, 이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한 해를 출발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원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지 이 말씀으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이 말라기의 이 4장에 특히 이제 이 2절 말씀에 같이 메시아가 이 이제 기원전 한 400년 정도의 말라기 선지자가 이 말라키라는 선지자입니다. 선지자가 기록을 했습니다. 마지막에 기록했다 해서 말라기라는 게 아니고, 말라기라는 것은 히브리어 말라키라는 선지자가 그 마지막에 기록을, 구약 성경 마지막을 기록할 때 BC 한 400년 전인데, 언젠가 메시아가 오면은, 그리스도가 오면은 우리에게 이런 희망을 줄 것이다. 태양같이 우리에게 빛을 비춰줄 것이다. 대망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그런 예언을 하셨는데, 실제로 400년이 지난 후에 우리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셔서 오늘 이 이제 해같이 비춰주시는 그 은혜를 주시는데, 이 말씀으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공의로운 해가 떠오르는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의 그 4장 2절에 보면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장 2절이 이제 주구절인데 4장 2절 시작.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여기 보니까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성도라는 뜻입니다. 경외라는 말은 공경할 경외, 두려워할 외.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면서 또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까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에게 이런 일이 있는데 어떤 일이 있냐면은 공의로운 해가 떠오른다는 것입니다. 아침 해가 떠오르면은 우리가 새해가 밝았는데 아침 해가 떠오르면은 그 어둠이 물러가고 환한 빛이 비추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광명한 해 같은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면은 우리의 영안이 밝아지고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고 은혜가 주어지는데, 요한계시록에도 보면은 예수님을 광명한 새벽별 같다 그렇게 했습니다. 새벽에 그 아주 밝은 빛이 있는데 동쪽에 그 광명한 새벽빛이 밝으면은 그리고 이제 새벽에 환하게 밝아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 그와 같이 우리 주님 오시면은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신다. 그렇게 이제 이 말라기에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시는데 주님은 빛이 되신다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면 우리의 마음이 환하게 밝아집니다. 오늘날 이 세상에 참 진리가 뭔지, 어떤 것이 구원 얻는 길인지 사람들은 알지 못하여서 때로는 죄 가운데 인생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내 가운데 들어오면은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영안이 밝아져서 환한 이 대낮같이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우리가 모를 때에 사람은 자기의 살아갈 거를 우리가 다 알지 못하죠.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의지할 때에, 주님께 기도할 때 주님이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빛이 되어서 찾아오시는데 빛을 비추신다, 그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말라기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빛이 되셔서 은혜를 주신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새해에도 그런 빛이 우리에게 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러나 그 시대도 그렇지만 오늘 이 시대도 그렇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이, 대능제 앞을 보세요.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공경하지도 않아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예수님을 믿지도 않고 하나님을 공경하지도 않는다. 그런 사람들을 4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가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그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그러니까 지푸라기에 용광로 불을 태우면은 지푸라기는 타버리겠죠. 그와 같이 영원한 형벌을 받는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지도 않고 하나님을 공경하지도 않는 자들은 지푸라기가 타듯이 탄다 이 말이죠. 그러나 너희는 그렇지 않다. 예수 믿는 너희는 그렇지 않다. 오늘 우리 예수 믿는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그 엄청난 은혜를 받게 되지는데 어떤 그 소망의 은혜를 받게 되지는가? 마치 태양에 비추어서 환한 대낮같이 우리의 마음에 빛을 비춰주시는데 그 예수님이 태양같이 메시아가 돼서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신다는 그런 제 말씀입니다. 우리나라의 유명한 그 김장환 목사님이라고 있습니다. 극동방송 사장님이시죠. 지금은 이제 은퇴해서 나이가 많지만 그분이 제주도 극동방송을 시작해서 우리나라의 전국 대도시에 애만한 곳에는 극동방송을 세워가지고 방송을 통해서 복음 선교를 많이 하신 분인데, 그분이 원래 이제 6.25 전쟁 때에 그때 이제 막 중학교를 졸업한 그때였습니다. 경기도 화성 출신인데 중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 들어가야 되는데 6.25 전쟁이 터진 겁니다. 그래서 그 집이 너무 가난해서 미군 부대에 하우스보이로 일했습니다. 미군 부대에 군인들 군화 닦아주고 이제 막 중학교 졸업한 애, 그리고는 이제 청소해주고, 그리고 이제 그 난로 불 피워주고 뭐 이런 이제 잡다한 일들을 했단 말입니다. 이제 전쟁 때 미군들이 왔으니까 그런 이제 일꾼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이제 월급 받고 먹고 살았는데 그 미군 그 상사 중에서 칼 파워스라는 상사가 있었어요. 그 상사가 참 하는 거 보니까 착하고 그래 보이니까 너 미국 유학 갈 생각 없냐 하니까 그 이제 보내주면 가죠 해가지고 이제 자기 고향에 이제 연락을 해서 미국의 밥 존스 고등학교로 진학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연결해 줘서 미국에 배를 타고 가서 공부를 했는데 그 밥 존스 고등학교가 미션 스쿨인 거예요. 기독교 학교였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복음을 들어가지고 거기 가서 예수님을 믿은 거예요. 그 예수님을 믿고 보니까 너무나 은혜롭고 좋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한 김에 대학원, 거기에는 이제 신학대학원이 있었는데 밥 존스 신학대학원에 진학을 해서 결국 졸업하여 목사가 된 겁니다. 예수도 믿지 않은 사람이 미국에 가서 거기서 복음을 들어서 예수 믿어가지고 목사가 됐는데 실제로 이 칼 파워스 이 상사 이 사람도 미국 사람이지만 교회도 안 다니는, 예수도 안 믿고 교회도 안 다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 김장환 목사님이 목사가 되어가지고 한국에 들어와서 그 사람에게 이제 복음을 전해가지고 그 사람에게 세례를 주고 그 칼 파워스 온 가족들이 다 예수를 믿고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는 이제 이 김장환 목사님이 그 수원 중앙침례교회 이제 담임 목사님으로 사역을 하면서 제주도 이제 극동방송 세우는데 도와달라 해가지고 미국 극동방송이 이제 이 후원을 해줬는데 사람이 없고 그러니까 김장환 목사님을 이 사장으로 세우가 하다. 그리고는 이제 전국에 오늘 같은 이런 이제 극동방송을 세우게 되어지고 1973년도에 그 빌리암 그레함 목사님 오셔가지고 여의도 그때 광장에 100만 명 이상이 모여가지고 집회하고 대대적인 집회를 할 때에 그때 이제 김장환 목사님이 영어를 굉장히 잘했어요. 유학을 갔다 오겠으니까 통역을 해가지고 그런 이제 큰 일도 했습니다. 이 이 경기도 그 화성 출신인 가난한 소년이 아무것도 없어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그 이제 미군들 군 하나 닦던 이 사람이 복음을 들어서 예수님을 믿으니까 그런 이제 훌륭한 그런 이제 위대한 훌륭한 사람이 되고 위대한 일을 할 수가 있었단 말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고 비록 지금 나는 힘들고 어려워도 정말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들어오면은 예수님이 나를 변화시켜서 그런 이제 위대한 그런 일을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광명한 태양같이 캄캄한 어둠에 태양이 동쪽에서 떠오르면은 온 세상이 대낮으로 환하게 밝아지듯이 예수님이 의의 태양이 되시고 예수님이 빛이 되셔서 우리에게 비추시면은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나면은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는 소망이 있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는 소망이 있습니다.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는 소망이 있습니다.
말라기 4장 2절에 보면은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그 태양같이 떠오르는 그 메시아 주님이 오시면은 치료하는 광선을 비춘다. 태양이 비추면은 우리가 얼마나 따뜻한 그런 광선이 비추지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우리가 햇빛에 이렇게 옷을 말리면은 살균도 되고 치료가 되듯이 회복이 되듯이 그 메시아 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면은 우리가 치유가 되고 치료가 되고 회복이 되는데, 우리 예수님이 실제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시절에 많은 환자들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이제 사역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갈릴리 북쪽 그 해안 도시인 가버나움이라는 이제 도시가 있었어요. 그곳에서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하고 자취생활 하면서 복음도 전하고 이제 그렇게 했죠. 그 가버나움에 하루는 있는데 복음을 전할 때 많은 군중들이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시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그 동네에 중풍병자가 있었습니다. 중풍병은 이 혈관이 막혀가서 이 사람은 양쪽 다 중풍이 있어가지고 내 수족을 다 쓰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친구들이 생각하기를 예수님을 만나면 치료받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사람을 침상에 메고 네 사람이 들고 예수님에게로 온 겁니다.
그래 이제 스스로 걸어오지 못하니까 그들이 침상에 메고 왔는데 예수님이 계신 집에 오니까 사람들이 군중이 너무 집안에 꽉 들어차서 예수님께로 도저히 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생각을 해가 꾀를 낸 것이 지붕 위에 올라가지고 지붕을 뜯었습니다. 뭐 오늘처럼 이런 콘크리트 집이 아니고 그 오랜 옛날이니까 그때는 나무나 흙을 얽어서 만든 집이니까 그 지붕을 뜯어가지고 거기에다가 침상을 달아내린 겁니다. 네 줄로 해가지고 그 환자를 실어서 달아서 내려가지고 예수님이 그것을 보고 너의 죄가 사함을 받았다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만 용서해 주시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죄를 용서해 준다 말인가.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죄를 용서하는 권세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그러고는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일어나 걸어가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침상을 메고 걸어나갔다. 우리 주님이 그를 치료해 주셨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 사람이 중풍병자로 도저히 혼자 걸을 수 없는데 예수님이 명령하시니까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자기가 누워온 그 침상을 메고 걸어서 나갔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치료를 해주셨습니다. 김장환 목사님이 그 책 중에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만나면 역사가 일어나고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면 기적이 일어난다. 우리가 사람을 만나면은 많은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은 우리에게 우리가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공생애 시절 그때도 그랬지만은 우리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내 마음속에 모시면은 치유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이 시대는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 그리고 마음에 그런 심적 고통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공부하는 학생들도 그렇고 많은 시민들이 우울증으로 고생을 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질병이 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모셔서 주님의 성령이 내게 임하면은 오늘날에도 역시 기적이 일어납니다. 치유가 일어납니다. 정말 주님이 내게 찾아오셔서 주님이 나를 고쳐주시면은 우리를 건강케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한 심령을 치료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낙심되고 좌절된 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우울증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정말 믿으면은 회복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서 우리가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세 번째는 기쁨으로 춤추게 될 소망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2절 말씀에 우리 그 중요한 말씀이니까 한 번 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4장 2절 시작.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이제 2절 마지막에 보면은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 보면은 소를 키우면은 농사를 짓는 사람은 소를 키우죠. 그러면 이제 1년에 한 번씩 송아지를 낳는데 이 송아지는 태어나자마자 이렇게 뛰어다닙니다. 마당에. 근데 이게 좀 크면은 몇 개월 키우면은 외양간에 이제 소는 매어 있고 송아지 이제 문을 열어주면은 송아지는 나가서 온 마당을 신나게 뛰는데 이 송아지가 얼마나 신나게 뛰는지 모릅니다. 송아지 성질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호다다닥 뛰어다닙니다. 그와 같이 너희가 뛰게 될 것이다. 이 말라기의 말씀을 전할 그 시대에 굉장히 암울한 시대, 우울한 시대였습니다. 말라기 이 시대에 희망을 줘서 너희가 그런 즐거움과 이 송아지 뛰듯이 그런 기쁨이 생길 것이다. 이런 이제 말씀인데, 당시 이제 말라기의 이 말씀은 기원전 400년 전에 기록을 했다고 했으니까 이 말라기 말씀을 기록할 때가 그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 가지고 예루살렘에서 정착을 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도 재건하고 예루살렘 성도 재건하고 그들이 이제 정착해서 살다가 처음에는 그들이 포로에서 돌아올 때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그들이 춤추면서 그들이 돌아왔는데, 그러나 사람이 이렇게 오래 이제 살다가 한 100년쯤 지나니까 그 사람들이 다 마음도 그냥 신앙도 미지근하고 그러니까 그런 열정도 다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 십일조 드리는 것도 잊어버리고 주일 성수하는 것도 잊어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정말 그 이 신앙이 이렇게 나약해지니까 그 사람들이 기쁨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도 잃어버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도 잊어버리고 그래서 낙심되고 좌절되고 또 죄가 가득하고 또 불의가 가득하고 그래서 말라기 선지자가 책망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 사람들이 그 이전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얼마나 고난과 고통의 세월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는 그들이 포로에서 돌아왔으면은 이제는 그 역사를 잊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잘 섬기면 될 텐데, 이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이, 인간의 죄성이라는 것이 얼마나 크고 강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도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세상에서 젖어서 세상을 따라서 세상 방식을 따라서 세상 사람들처럼 자기 마음대로 죄를 짓고 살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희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때 말라기 선지자가 여러분들이 다시 희망을 가지고 다시 일어나야 되는데, 그 이유는 우리 주님이, 우리 하나님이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실 것이다. 그 메시아가 이 땅에 오면은 우리에게 희망이 생기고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나고 태양처럼 비춰줄 것이고 우리에게 기쁨의 은혜가 충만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예언했는데, 과연 말라기가 예언하고 나서 400년이 지나고 나서 그 예수님이 우리가 얼마 전에 성탄절을 지냈지 않습니까? 그 성탄절에 지낸 것처럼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여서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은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성전 문 앞에 앉은뱅이에게 예수님이 일으키니까 얼마나 뛰고 기뻐 즐거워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그렇게 한 겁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내 안에 그런 기쁨이 생기고 즐거움이 생기고 송아지가 뛰듯이 춤추며 뛰는 그런 일이 일어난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다 말씀이죠. 구약 성경에 보면은 다윗이라는 사람이 있죠. 아주 유명한 왕이죠. 원래 다윗이 양을 치는 목자 아닙니까? 목동인데 그 하나님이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그를 왕으로 삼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왕이 되어서 그 어려움도 이겨내고 수많은 전쟁 가운데서 하나님이 함께 주셔가지고 승리를 해가지고 이스라엘을 큰 영토를 확장을 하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도 여부스 민족들이 살고 있었는데 그걸 밀어내고 예루살렘을 점령해서 그게 다윗 성을 지어서 지금도 이스라엘 다윗 성이 있는 것처럼 강력한 강한 성을 건축을 하고, 그렇게 그 안에 또 왕궁도 지었습니다. 화려하게 왕궁을 짓고, 가만 생각해 보니까 자신은 이렇게 좋은 왕궁도 짓고 화려한 왕궁에서 사는데 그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십계명이 들어있는 하나님의 언약궤, 하나님의 법궤는 저 외곽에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법궤를 가져오려고 했어요. 그리고는 이제 제사장들하고 법궤를 가지고 오다가 소로 끄는 수레에 끌고 오다가 소가 펄쩍 뛰는 머리에 우사가 잡다가 박치기에 죽었지 않습니까? 그런 일이 있었지만은 오벳에돔 집에 이제 석 달간 있다가 다시 이제 예루살렘으로 제사장들이 이제는 그 레위인들이 그 법궤를 메고 하나님 말씀대로 법궤를 메고 예루살렘으로 오는 중에 다윗이 볼 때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지, 하나님의 법궤를 메고 오니까 얼마나 좋은지 다윗이 춤을 추는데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다윗이 그럴만도 한 게, 다윗은 양이나 치는 그런 목동이었습니다. 그 들판에서 그런 그냥 비천한 그런 백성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양치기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무엘을 통해서 머리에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주셔서 다윗을 왕으로 삼으시니까 한나라의 왕이 된 것에도 얼마나 대단하고 감사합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에게 복을 주어서 그 사울의 위험으로부터 막아주시고, 그리고는 뭐 수많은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그 화려한 왕궁도 짓게 해서 나라가 강력한 나라로 하나님이 세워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다윗으로서는, 다윗의 인생으로서는 하나님께 감사하지 아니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 하나님의 언약궤, 그 십계명이 들어있는 궤짝이 있어요. 법궤. 그걸 이제 메고 올 때에 얼마나 즐거웠는지 춤을 추다가 자기 옷이 벗어진, 이 옷이 이렇게 벗어져 가지고 이렇게 해도 몰랐어요.
아마 이제 겉옷이 벗어졌겠지. 그래가지고 이제 뭐 속옷을 입고 안 춤을 췄겠습니까? 근데 자기 옷이 두루마기 같은 옷이 벗어지는 줄도 모르고 춤을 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얼마나 그렇게 즐거웠으면은 그렇게 춤을 췄겠는가. 그와 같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그런 즐거움이 생긴다, 그 말입니다. 그와 같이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내가 예수님과 함께 하면은 얼마나 즐거움, 그런 기쁨과 즐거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춤을 추게 되는 것입니다. 춤을 추는 사람이 막 기뻐서 춤을 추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영적으로 우리가 춤추며 기뻐하는 그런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이 이 말라기에도 그렇같이 우리가 오늘의 삶이 내 현실이 그렇게 춤출 만한 그런 환경이 못 되고 내 상황과 내 지금 여러 가지 살아가는 삶의 조건이 비록 암울하고 어둡고 정말 힘든 그런 시기라 할지라도 정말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믿고 나가면은 그런 기쁨과 즐거움에 춤출 수 있는 그런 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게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에게 그런 기쁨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제대로 믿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주님이 있기 때문에 소망이 있습니다. 올해 새해 첫 주에 우리가 2022년도 시작했는데 우리는 소망, 희망을 가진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절망하고 여러 가지 그 이유 때문에 낙심할지 모르지만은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은 절대로 절망하지 않습니다. 희망을 가집니다. 그 이유는 희망이시요 소망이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은 태양같이 빛을 비춰주셔서 내 마음이 새로워지고 내 영안이 밝아지고 내가 변화가 일어나죠. 그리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은 내 아픈 질병도 치료를 해주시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은 그 영안이 밝아지고 기쁨과 즐거움이 생기고 춤추는 그런 즐거움이 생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 안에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 가정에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 교회와 사회에 그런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은 희망이 있는 거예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주님을 믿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의 그런 이 희망이 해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2022년 새해 첫 주에 말라기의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됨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소망이 있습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특히 하나님 올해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이 오시면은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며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게 될 것이다 말씀했습니다. 과연 성탄절날 주님이 오셔서 이 세상에 빛을 비추시고 많은 병자들을 치료해 주시고 또 주님이 기쁨과 즐거움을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라 말씀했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님은 살아계셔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주님의 성령으로 우리에게 영안이 밝아지고 우리에게 참빛을 비춰주셔서 진리를 깨닫게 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기쁨과 즐거움을 주시고 우리에게 참 희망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 역시 코로나 시대로 주위의 환경이나 여러 가지 여건과 상황을 바라보면은 암울하고 어둡고 힘들고 너무나 어려운 고난의 세월을 보내는 그런 시간이라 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희망이신 소망이신 주님을 의지하여서 올해를 우리가 힘차게 출발할 때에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올해에 우리의 개인의 모든 삶에서, 우리의 모든 가정에서, 우리의 모든 교회와 이웃과 사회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가장 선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하신 말씀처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출발이 미약하였지만은 올해 마지막에는 놀라운 크게 하나님의 창대한 복을 받는 우리의 성도의 신앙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